បាទបាទបាទ
안녕하세요. 오늘하루 Byron입니다. 오늘은 제 차를 바꿀까 해서 차 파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미치 아저씨랑 가서 어떤 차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បាត់មកប្រហែលជាប្រាំមួយ ប្រាំមួយរយម៉ែត្រអីហ្នឹងទល់មុខសាក់ស្មា
Now is the, the price of the second-hand car cheaper than before, right?
No cheap.
렉서스 보이로이 삼성 비몬 브람바이 원.
អឺ
Now 비원 비원 팀만
មានផ្លាកលេខ
플라레이 그러면
មានផ្លាកលេខ surprise.
down.
No down, no up. After this good car expensive.
어,
No good car cheap.
cheap.
Mm.
Good car, no good car, how to know?
It go to buy checking. Good or no good?
좋은 차였으면 좋겠다. 여기 바탐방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만들었네. 얘네들 이 깃발을 꽂아놔가지고 이게 들어가지 못하네. 타이어 상태는 괜찮고 내부도 나쁘진 않네요. 오우씨, 시원하게 나네. 예, 이거 다 본드로 붙여놨네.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씨, 뱀인 줄 알았네, 뱀. 아, 이렇게 돼 있어? 별로구나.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 발, 발이 못, 발이 안 들어갔잖아.
អង្គុយអង្គុយលើនោះអញ្ចឹងតលើកឡើងទៅលើវិញ។
근데 플라레이기의 바템방이라서. 음. 자, 차가 많이 고쳐졌나? 하이?
ណា ទៅហើយ ពីរម៉ោងបីម៉ោងទៅហើយចា
눈깔도 빼버렸네?
어떤 인데?
Prepare back.
아는 트마이?
Hả?
필터 트마이?
ថ្មី Inside.
아, 트마이? 아.
ថ្មី
알았어. 열심히 해주세요.
Yeah, yeah, yeah. ថ្មី
오. 마웅덕 깔라 정도 되겠다.
Yeah. Before you
그, 떼양어 덤라이만?
អត់ត total ទេ Not yet total.
난예 좋다.
Yeah. ទិញ ថ្មី អានេះមួយទិញថ្មី ហើយ filter មួយទិញថ្មី All repair, yeah, inside.
아, 그, 어. 요, 세하, 저, 란 마웅 하면은 세하, outside clean.
អ Yeah.
어, 수로리 응. 오케이, 끝! 다시 공장으로 갑니다. 아. 자, 에어컨을 고쳤는데, 요거 홀라당 부러뜨려 버렸어요. 이렇게. 홀라당, 얘도 홀라당. 나머지는 괜찮은데, 얘 둘이 마트에 버렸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클립을 구부려 봤습니다. 클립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껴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 이게 너무 높구나. 아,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스프링도 만들어 봤어요. 스프링을 위에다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도 이러네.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다. 끝!
ហើយទៅប្រាំបួនទុកថ្ងៃចានណា
아는 건 없다냐. 아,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서.
어. 그냥 끝아. 마야. 사이즈는 여기 있지, 여기. 강릉. 모이 비 버이 부원. 도이크니. 여기다 구멍을 뚫어야 돼. 나는 끄다 끄다 해서 이렇게 뚫던데. 너무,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톰이지? 여기, 여기 단다, 여기.
តែនេះនេះលើទីទីទី
능하이, 능하이. 이렇게 돼야 되네. 아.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어렵네. 야, 꼬아서로 해보자, 그냥.
អត់មាន
꼬아서 미니잖아. 응.
ខ្ញុំទឹកលុបខ្ញុំទឹកលុប
하얀색으로 해봐야겠다.
이걸로 해봐. 반. 이게 또 여기랑 여기랑 물려. 찐이랑. 이게 띡띡만 할 거야, 띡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쭈쭈, 미치야.
어.
저기서 바이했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뭐 있어야 돼? 하이는 백그라운드 뛰니, 어? 보아 써잖아. 보아 크마우.
បាច់ មាន អាហ្នឹងធ្វើលឿនអត់បានបាទធ្វើយឺតយឺតមួយមួយមួយមួយ OK អូ quickly អត់បានអត់ស្អាតទេ
어, 보아 크마우 잘 해. 어, 어, 슬로우, 슬로우.
Repair this one you know near the ផ្សារថ្មី market all car broken plastic go there
아,
engine under electric សា depot lamp poor កាឡាម៉ែត
អត់ទេគេប្រើនេះ
ណា
អាហ្នឹងដាក់មកគេយកអាទំនុក
ស្មានយកស្មាន យក
트바는?
អាហ្នឹងផាគេក្នុង YouTube អាហ្នឹងណែធ្វើឲ្យ បាត់
នា សាថ្មីយក this one
어, 오케이, 알았어. 이걸로 해봐.
អានឹងរឹង ហាត់
야, 더 이상 못 찍겠다. 어, 잘 하겠지. 어. 알아야 때 찍찍.
អានោះមក
예, 딱 해야지, 이제. 이거, 스마이 업류인가?
អានេះថ្មី
어. 이거 트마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ថ្មី
오케이, 네. 야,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유, 이거 왜 이렇게 어둡니? 아, 이걸 하나 살려니까 이게 거의 오십 불, 칠십 불 하더라고, 이베이에서. 싹 고쳐줘서. 다행이죠. 아, 마흔 또 한 십 불 줘야지. 어렵다, 어려워. 사는 게 어려워. 이제 백그라우이 마으야.
야.
꼬막내야 쭈쭈 해달라면 내가 쭈쭈 많이 내. 자, 다시 조립을 합니다.
어, 어, 많이 됐어. 저기다 이런 걸 끼고 있었으니 이제 얘네들은 쇠 스프링도 있어요. 오케이, 아주 좋아. 어꼰찌란.
អរគុណសា
오늘 하루 끝!